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나무가입니다. 자, 은근히 소리 없이 강자가 됐어요. 자, 이 종목은 약간 뭐랄까 슈팅 나올 때만 딱 나오는 약간 게으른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데 보면 수렴 구간에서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조용히 있다가 훅 터지고 죽고 훅 터지고 죽고 이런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2024년 슈팅 때도 보시면 이때도 뭐 거의 상한가 갔다가 약간 위에 눌리다가 또 그 다음 날도 한 13% 오르다가 또 훅 꺾였죠. 그리고 나서 훅 죽었어요. 이거 다 훼손하는 그런 흐름들입니다. 조금 조심해서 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근데 또 내려오면 그렇게 또 많이 내려오진 않아요. 자, 월봉 보시면 상장한 지 아주 오래되진 않았어요. 2015년인데 자, 보시면 이제 연 초반에 쭉 올라왔다가 또 눌리고 올라왔다 눌리고 하면서 은근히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신고가를 갱신하는 그런 흐름들입니다. 오늘이 신고가입니다. 어제는 이제 상한가 가면서 이전 고가 라인 근처에서 딱 물렸고, 오늘은 이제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윗꼬리가 좀 길어지고 있는데 뭐 신고가에 대한 뭐 차익 실현 물량도 당연히 나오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또 상승 이유는 또 뭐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3D용 sensing 카메라 모듈 협력사로 선정이 됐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 로봇 플랫폼. 자, 원래 나무가가 이제 원래 휴대폰 카메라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센서 뭐 이런 것들 주로 했었고요. 자, 여기 뭐 나왔죠. 뭐 갤럭시 노트 10에 플러스의 뭐 모듈, 카메라 모듈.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솔루션을 높여서 vehicle mobility 이런 거 나오죠. 라이다 장비, 그리고 automotive 카메라 뭐 이런 것들. 자, 우리가 ADS, AS라고 하잖아요. 이제 자율주행 시스템이죠. Driver assistance system. 뭐 요새들 많이 좀 사용하시는데 고속도로에서 이런 것들 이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의외로 실적도 좋고 기술력도 굉장히 좋은 기업이에요. 근데 오히려 너무 각광을 못 받지 않았나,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나무가처럼 이제 빨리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매매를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방에서 그것도. 자, 제가 파워스탁 무료 텔레그램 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단타하고 스윙 위주로 무료 종목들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또 타점 잡는 데는 귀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무료방이에요. 이 번호로 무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힘드신 종목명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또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자, 나무가 이제 상한가 일단은 지금 쫓아가는 거 지금은 단타밖에 안 돼요. 지금 틱을 봐도 지금 단타 포지션이죠. 근데 약간 기울고 있어요. 틱도. 그래서 차익 실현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매수세 지금 압승은 아니다라는 거. 갭 뜬 거는 뭐 어제 상한가 때문에 그런 거고, 어제 상한가도 뭐 아주 강상까지는 아니지만 좀 늦게 들어가긴 했어요. 2시 넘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뭐 강상까지는 아닙니다. 예, 그래도 뭐 신고가를 갱신하는 오늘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좀 합격점을 드리고요. 이 종목은 조금 분할해서 매수하실 필요가 있다. 자, 공략 포인트는 자, 여기 뽀개기 알죠? 예, 요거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종가 22,250원. 자, 이제 스윙으로 들어가실 분들 이걸 깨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 예, 단기로 하실 분들은 어때요? 오늘은 안 되죠. 오늘 매매는 안 되고, 단타 같은 경우는 3일선, 5일선 내일도 올라오거든요. 예, 3일선, 5일선 매매하시면 되고, 자, 시가 라인 17,150원이네요. 예, 17,150원. 예, 요렇게 좀 두시고, 중심값, 여기 중심값 이하에서만 사시면 돼요. 예, 중심값 계산하는 거야 뭐 간단하죠. 22,250원 플러스 17,150원 나누기 2 하면 되죠. 예. 그러면 19,700원이거든요. 19,700원. 자, 요 라인에서 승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19,700원 이하 라인에서. 예. 그래야만, 예, 매매가, 이건 법칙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장대양봉 법칙들 많이 설명해 드리죠. 예. 자, 스윙으로 가실 분들은 19,700원까지 조정 나오시, 이제 그냥 쭉 가버리면 할 수 없어요. 그거는 또 3일선, 5일선 단타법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예. 자, 지금 자율주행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 테슬라 로보택시 뭐 이런 것들, 예, 때문에 자율주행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우리나라도 지금, 예, 현대차에서 지금 뭐 팔 걷고 나섰죠. 예, 자율주행 너무 뒤지잖아요. 중국하고 미국이 워낙 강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런 거에 되게 자존심이 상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자율주행 쪽에 또 더 푸시를 하고 있다. 정의선 현대차 회장도, 예, 저 연말에 말한 바가 있죠. 자율주행 쪽 우리가 늦춰지는 거 인정까지 했어요. 인정하면서, 예, 따라잡는다. 예, 이런 또 슬로건을 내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주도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나무가가 은근 실적이 좋습니다. 예, 뭐 이런 종목들, 뭐 카메라 모듈, 뭐 액추에이터도 있어요. 액추에이터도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종목들이 어쩔 때는 또 이제 적자 나는 해도 있어요. 근데 깨끗하죠. 그래도. 예, 뭐 괜찮습니다. 지금 향후 몇 년 동안은 계속 흑자 전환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초반에는 안 좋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때요? 2021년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늘려나가고 있다는 거. 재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유볼도 괜찮고요. 예, 회사 튼튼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이게 근데 조금 게으른 종목이다. 예. 그러니까 올라올 때 좀 팍팍 치고 와야 되는데 그걸 좀 못 해주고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울 뿐이에요. 예, 정말 좋은 종목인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유동주식 수도 조금 적어요. 저는 뭐 무상증자 한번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나무가는.
아니면 뭐 액면분할은 뭐 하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액면분할도. 자, 다시 공략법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고점 이후에 바로 조정이 나왔다. 그렇게 되면 22,250원 깨는 거 확인하시고 19,700원, 17,150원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요거처럼 하시면 돼요. 요거처럼. 요거 리턴 매매하면 돼요. 리턴 매매. 근데 이번은 신고가 갱신하고 내려앉다면 여기 오면 다시 한번 반등 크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야 돼요. 자, 게다가 하나 더. 이제 로봇 3D sensing 이거 있죠. 요걸 좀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얘가 저도 이걸 이제 의아하게 했는데 얘도 로봇, 자동차 로봇, 로봇도 분명히 들어있는데 드론도 있고 왜 로봇 따라갈 때 이렇게 못 가주지 했는데 로봇 테마로도 볼 수가 있죠. 로봇 3D sensing 카메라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자율주행 이런 것들 나무가가 좀 핵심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매수는 조정점 잊지 마시고요. 자, 나무가 같은 종목들 제가 많이 이제 매매해드리는 무료 텔레그램 안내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2026년 파워스탁 텔레그램방 무료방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혼자서 매매하기 상당히 힘드시죠? 종목 장세가 우리나라가 좀 심해요. 그래서 뭐 상승 장이라도 하락 종목 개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계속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좀 보고요. 그리고 테마들이 굉장히 짧아요. 종목들 상승 수명이 짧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철저히 단타하고 스윙으로 짧게 끊어치는 매매를 하고 있어요. 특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을 해요. 재료까지, 좋은 재료까지. 자, 이 재료는 숨은 재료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찾아도 알 수 없는 재료들이 많죠. 자, 그래서 제가 종목 선정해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실시간 추천도 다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 따로 급하게 튀는데 튀어도 전 추격 매수하지 않는다 그랬죠. 철저히 눌림목 매매해서 여러분들께 안전하고 확실한 수익 보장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유튜브로 또 영상 업로드 전에 또 이제 선 재료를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보유 종목, 이제 종목을 사면 보유 종목이 되잖아요. 이거 그냥 냅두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철저히 안내해드리고 가이드 해드리고 있어요. 자, 리뷰해드리고 대응 전략까지 제공하면서 책임지면서 여러분들 모두 매도 되실 때까지 끝까지 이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 아주 쉽습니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돼요. 위에 번호 있을 텐데, 자, 여기 있죠. 010-7770-1693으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텔레그램 방 이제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